오늘 우리가 함께 상고할 성경 본문 말씀은 요한계시록 사 장 십일 절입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하나님의 영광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분명히 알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영광을 깨닫고 존귀하게 여기며 선포하고 찬양하며 나타내며 살라는 가장 중요한 명령을 받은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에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새들은 날고 노래하고 집을 짓는 등 새다운 행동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듯 우리도 피조물로서 우리에게 하라고 주신 것을 이루는 것으로 우리 삶에 대한 다섯 가지 목표로 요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하는 동기가 의무감이 아닌 사랑, 감사, 그리고 즐거움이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을 즐기고 사랑하며 우리가 그분의 목적에 맞게 사용되도록 그분에게 드려지는 삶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둘째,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사랑함으로써 영광을 돌립니다. 거듭나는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은 믿는 것뿐 아니라 그분에게 속하고 하나님의 가족을 사랑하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셋째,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아감으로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으로 새롭게 태어난 순간부터 하나님은 우리가 영적으로 온전한 성숙함에 이를 때까지 자라나길 바라십니다. 결국에는 영적으로 성숙해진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는 모든 방법이 예수님과 같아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남은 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성품을 계속 변화시켜 그리스도와 비슷해질수록 우리는 하나님께 더 많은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입니다.
넷째, 우리의 은사로 다른 사람을 섬김으로 영광을 돌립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독특한 재능, 은사, 기술, 그리고 능력을 주셨습니다. 자신만이 가진 이기적인 목적 때문에 그 능력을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도우라고 주신 것입니다. 다섯째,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말함으로 영광을 돌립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오 절에 모든 것을 너희를 위하여 하는 것은 은혜가 많은 사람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목적이 비밀에 묻혀 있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곧 진리를 안다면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소개해서 그들이 삶의 목적을 발견하도록 돕고 그 영원한 목적지에 갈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특권을 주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지으셨으니 예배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섬김으로 더욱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하시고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소개하고 삶의 목적을 발견하도록 도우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